사회적 진보를 위해 앞장서는 방송 뉴스엔진 정답은 없다. 오늘도 뉴스엔진 라이브는 오후 4시입니다. 여러분 4시에 여러분들 찾아뵙고요. 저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진행을 맡은 김혜승이고요. 제 옆에는 목요일의 게스트 장예찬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장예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조금 날씨가 쌀쌀해요, 이제.
이제 완연한 가을이 된 것 같고 곧 겨울이 오겠죠.
네. 네.
네.
<laughs> 그리고 우리 장예찬 전 최고께서 늘 갈망하고 있는 선고의 계절이 이제 내일부터 <laughs> 11월이 시작돼요.
네. 아, 천고마비의 계절이 아니라 네, 선고마비의 계절.
<laughs> 네. 선고. <laughs>
이재명 대표 유죄 선고가 나오면 전국이 마비된다.
네. 아.
그 선고마비의 계절이 지금 코앞으로 다가와서 그래서 그런지 그 11월 15일 이전에 어떻게든 판을 흔들고 막 해보려는 민주당의 눈물겨운 노력들이 또 계속되는 그런 시기 같습니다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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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늘 아침에도 지금 민주당에서 뭐 긴급 기자회견 막 이렇게 했던데 그 얘기는 조금 잠시 뒤로 미뤄두고요.
네.
이제 당사자가 오셨으니까 제가 이 얘기부터 좀 여쭤볼게요. 총선 백서가 지난 월요일이었죠. 10월 28일 201일 만에 드디어 세상으로 공개가 됐는데 이 총선 백서의 한 페이지에 한 부분을 또 장식하고 계시잖아요.
뭐 정치권에 풍운하다 보니까 <laughs> 네.
<laughs> 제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그러니까 잇, 찻, 예찬.
뭐죠?
잊을만 하면 찾아오는 예찬.
아, <laughs> 네, 네, 네.
<laughs> 그러니까 뭔가 하나씩 계속 스물스물 한 번씩 오시는데, 네, 총선 백서에 이제 뭐 공천 취소에 대한 내용도 좀 있고, 그래서 또 당사자이시기도 하니까 그 입장에 대한 표명을 뭐 페이스북에서 하셨지만 좀 간략하게 좀 뭐 소감이나 뭐 보셨는데 어떠셨는지도 좀 궁금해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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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어쨌건 국민의힘이 108석밖에 못 얻었잖아요.
네.
이거는 뭐 21대도 21대지만 역사상 대참패입니다. 그러면 그 참패의 원인에 물론 뭐 대통령실이나 정부의 책임도 있겠지만 총선을 진두지휘하고 공천한 그 당시 당 지도부 비대위의 책임 없다라고 말할 수 없거든요.
네.
이번 총선 백서 내용을 보면 전반적으로 공천 잘못했다, 전략이 없었다, 홍보 못했다, 이런 것들이 조목조목 다 적혀 있어요.
네.
그리고 사실 총선의 처음과 끝은 공천인데 뭐 저의 공천 취소 문제뿐만이 아니라 비례대표 공천이나 지역구에서 중진 의원들을 과감하게 잘라내는 게 아니라 다른 지역구로 소위 돌려막기 하는 것들, 이거는 과거 김형오 전 공관위원장 때 한번 실패해본 거거든요.
네.
근데 그 실패를 또 답습했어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뼈아프게 적혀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뭐 좀 총선 백서가 불편한 분들도 그걸 그냥 팽개치고 안 볼 게 아니라 아, 이건 정말 우리가 잘못했구나, 이런 걸 좀 보고 반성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뭐 어쨌든 뭐 제가 하고 싶은 말 참 많지만 적어도 뉴스 엔진에서는 좀 덜 과격하게 덜 강하게 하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.
<laughs> 네. <laughs> 네.
어쨌든 그 반성문을 썼으면 쓰고 방치하는 게 아니라 정말 반성문을 3번 4번 읽으면서 다시는 같은 잘못을 안 하게 그와 연관된 모든 사람들이 노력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사실 총선 백서의 내용을 가지고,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왜 이거를 했지라는 걸 먼저 생각했으면 좋겠는데, 그러니까 이걸 왜 했느냐를 생각하면 우리가 다시는 이런 실패를 좀 거듭하지 않기 위한 노력인 거잖아요. 자구책인데 이것이 지금 보면 무언가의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어요. 그러니까 그것이 누구의 무엇을 위한 용도라고는 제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, 그래서 실제로 총선 패배를 좀 성찰하고 당의 쇄신에 지금 얼마나 도움이 되고 있는지도 궁금하고, 또 이걸 그런 이제 좀 좋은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려면 우리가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도 좀 궁금합니다.
일단 있는 그대로 봐야 돼요.
있는 그대로 보자.
이 총선 백서 내용이 불편한 건 지금 지도부죠. 왜냐하면 그 당시 총선도 지금 지도부 툭 까놓고 말해서 한동훈 대표가 했으니까. 특히 공천은 한동훈 대표가 본인 스스로 말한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는데 비례대표부터 시작해서 심각한 문제들이 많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런데 이걸 총선 백서로 나를 공격하구나 하는구나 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어떤 게 잘못이었고 문제가 있는지 한동훈 대표도 이제 정치를 오래 할 사람이잖아요.
네.
어쨌거나. 그럼 이걸 그 주변과 함께 복귀해 봐야 됩니다. 총선 백서가 왜 이렇게 화제가 됐느냐. 아까 제가 말했지만 총선이 폭망했기 때문입니다. 총선 이겼으면 선방했으면 백서가 나오거나 말거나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.
<laughs>
다 이거 잘했다 저거 잘했단데.
네.
근데 이제 못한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건 일종의 오답 노트인데요. 수능 시험에서 뭐 이게 뭐 400점 만점이죠, 수능이 아마도.
네. 네.
근데 예를 들면 100점 만점이라 치면 지금 국민의힘 지난 총선은 50점도 아니고 한 30점 맞은 거거든요. 그리고 나서 오답 노트를 썼어요.
네.
근데 오답 노트를 안 보고 다시 재수한다 한들 뭐가 바뀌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재수생인데 국민의힘의 지도부가.
아이, 오답노트라는 게 딱 와닿네요, 진짜.
네. 이 오답 노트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안 보면 그 수능 30점에서 못 벗어난다.
네.
그러니까 이 오답 노트가 사실은 또 대통령실과 정부 입장에서도 뼈아픈 대목들도 꽤 있거든요.
아이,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양쪽 다 있는 그대로 오답 노트를 보고 좀 반성을 하고 다시 공부를 열심히 해야 재수하는 의미가 있지.
<laughs>
오답 노트 안 보고 뭐 재수학원 보내놨는데 이게 그냥 오답 노트도 안 보고 뭐 PC방이나 다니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지금은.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봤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 자, 있는 그대로 보자. 네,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.